급하게 이제 윤아 씨한테 번호도 물어보고 뭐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음. 네.
그래서 윤아 씨하고도 커피 한잔 하자.
음.
네, 그래서 호텔 그 앞에 있는 그 길거리에서 앉아서 그냥 커피도 좀 마셔가면서 얘기도 좀 하고.
음. 네. 네. 일일 드라마에서 시청률 사십
아.
맞아요, 맞아요.
퍼센트를 기록한, 예, 두 남자 여자 주인공을 했다는 점이 또 독특한 또 이, 예, 공통점이 있어요.
그, 그렇죠. 지창욱 씨 하면 동해.
아, 웃어라 동해야.
윤아 하면 무조건 드라마 하면 새벽이었죠.
예. 예. 새벽이.
예.
예?
본명이 뭔지도 모르었을 때 동해인 줄 알았어.
맞아요.
나는 지동해인 줄 알았어. 어.
아니, 그런 분들 굉장히
아, 지동해.
어.
많으세요.
나 지동고 동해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새벽인 줄 알았어요. 윤아라는 걸 몰랐을 때.
<laughs> 네, 맞아요.
난 송새벽인 줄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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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성 정체성까지 바꿔버려.
예, 예, 예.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싸! 빵! 빵!
빵! 빵!
야, 자, 간다, 가, 막 가, 막 가, 어, 막 간다.
아, 아, 이거 유행어 되겠다.
네.
어.
그 당시에 어땠어요? 인기도 많이 이제 막 얻게 되고, 진짜 그냥 딱 꿈 같은 시절이었나요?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저한테는. 네. 굉장히 그 작품으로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네.
인지도도 정말 많이 올라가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연기 자체가 너무나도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 가장 많이 생각했던 게 내가 과연 배우를 아- 안 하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음. 아, 참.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했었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 하고 있어서.
네.
새벽이는 아니죠, 새벽이는.
새벽에는 진- 어.
새벽이는 좋았죠, 그때는.
새벽에는 제가 주인공으로 처음 했었던 작품이 새벽이었어요.
음. 네네.
그래서 나도 악플 올렸잖아.
네.
제가 무슨 뭘 했다고 주인공을 해.
<laughs> 너는 내 운명이라는 작품이었었는데
노예였잖아. 어. 네.
네네네, 맞아요.
열아홉 살에 했었어요.
맞아.
근데 제가 그때는 이제 뭐 시집도 가고 그런 뭐 시집살이 하고 뭐 이런 캐릭터였기 때문에 너무 낯선 거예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무턱대고 정말 어리기도 했고 뭘 많이 몰랐어서.
음. 음.
못 몰라서 열심히 했다.
그리고 예, 예, 정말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무식하면 용감하듯이.
예.
열아홉 살이니까
<laughs>
그리고 또
또.
근데 너무 잘했어요.
감독님, 감독님한테 혼나기도 많이 <laughs> 혼났고요.
음. 한국에서 드라마로는 오랜만에 복귀하시는 거잖아요. 두 분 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이 년, 삼 년 만이니까.
네.
네.
특별히 요 케이투를 선택하시게 된 어떤 뭐 이유가 있었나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동안 제가 수많은 작품들을 되게 고사를 했어요.
음. 네. 아.
정중히 거절을 했는데, 그러니까 사실 보통 대본을 받으면 의심을 하게 되거든요, 사람이.
네. 음. 그렇지.
어떤 의심이요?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음.
음.
이게 과연 대중들에게, 시청자들에게
아,
음.
과연 매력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
음.
재미는 있을까?
음.
수많은 고민들을 하는데 케이투 같은 경우에는 좀 희한하게도 그냥 아, 이거는 해도 되겠다. 이거는 하면 너무 재밌겠다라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어. 네. 대본 보자마자?
네, 대본 보자마자. 일단은 인물 간의 관계가 사실 저는 너무나도 재밌고,
음.
무슨 관계예요?
네.
아, 이게 네, 그러니까
피치 못할 관계죠? 예, 예, 예,
다 그렇지 뭐, 드라마.
이게 뭐냐면 뭔가 멜로를 떠나서 이게 사람, 이 세 사람의 목적이 다 달라요.
예. 아, 또, 예. 아, 예, 봤습니다. 예. 네. 아하.
근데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음.
재하의 목적은?
저의 목적은 사실 누군가에게 복수를 하기 위함.
아, 윤아의 목적은?
오.
저도 어찌 보면 복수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제 저는 이제 아빠에 대한 마음으로 시작이
예.
마음.
되는 것들이 많아요.
오.
송윤아 씨의 목적은?
그거는 송윤아 선배님께서 네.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어.
야, 재치 있네.
다음번에, 네, 다음에
네, 네.
재치 있네.
택시에 모셔서
다음에.
네.
들어보시, 들어보는 걸로.
어, 그런 각자의 목적이 좋았어요.
네.
아, 그러면 신나게 촬영했겠네요. 그 마음으로 임했으니까.
네, 너무 재밌게 촬영하고 또 반면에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은 액션은 하지 않겠다.
그치. <laughs>
네.
이거 하면서?
네, 이게 마지막 액션이 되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두 분이 너무 좀 되게 친해져 보이고, 친해 보이고 되게 가까워 보여서 제가 여쭤보는 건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예.
네.
이번 드라마로 처음 만나신 거죠, 두 분은?
네.
네.
맞아요?
네.
네.
어, 근데 꼭 무슨 몇 작품 같이 하신 분들처럼 죽이 짝짝 맞아. 어?
저희가
네.
네.
이번 스페인에 촬영을 갔을 때 얘기를 굉장히 많이
네.
네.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스페인에서 있는 동안에 십 일 동안 어디 어디 갔었어요? 두 분 이렇게 촬영하시면서?
여기저기.
네.
아, 여기저기.
네. <laughs>
거기 괜찮죠.
투, 투 이런 것도 봤어요, 그러면?
거기, 여기, 거기 괜찮죠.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에서 그 조그만한 오토바이를 빌려서
어. 네. 아, 오토바이 좋아하죠.
아, 영화, 영화
어.
네, 그냥 제가 가고 싶은 대로 막 돌아다녔어요.
같다.
지피에스 하나 이렇게 들고.
아.
아니, 언제나 두 분이 지금까지 작품을 해왔기 때문에 언제나 상대 배우들하고 이렇게 금방금방 두 분 다 친해지는 스타일이에요. 유독 지창욱이기 때문에, 유독 윤아기 때문에 더 친해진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낯을 되게 많이 가려요.
예. 예.
그래서 윤아 씨는 또 친해질 수밖에 없었던, 그리고 친해져야만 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네. 음?
스페인 촬영에서 좀 이렇게 뭔가 좀, 좀 이렇게 말랑말랑한 씬을
네. 어.
네.
찍었어야 되는 게 있었는데
네.
아하.
안 친하면 너무 고, 곤욕스럽잖아요.
아.
이게 서, 서로 너무 힘들고 불편하고, 그래서 감독님도 그렇고 빨리 친해지는 게 낫지
그렇지. 음.
지라고.
음, 음.
않냐. 그래서 제가 먼저 공항에서 급하게 이제 윤아 씨한테 번호도 물어보고 뭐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음. 네.
그래서 윤아 씨하고도 커피 한잔 하자.
음.
네, 그래서 호텔 그 앞에 있는 그 길거리에서 앉아서 그냥 커피도 좀 마셔가면서 얘기도 좀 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친해졌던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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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거 각자 부모님들 얘기하지 않아요? 뭐 상대 윤아 씨라 그러면은 창욱 씨 어머니 뭐 얘기하지 않아요?
어땠다고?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어머니한테. 어머니가 이번에 별로 그렇게 안, 안 물어보시네요. 어.
아이고, 열심히 해야겠네요.
근데, 근데 저희 어머니는 송윤아 선배님 얘기했을 때 조금 더 반응이 크셨던 것 같아요.
예.
음.
어.
송윤아 씨를요?
네.
내 명령 없인 움직이지 마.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어.
그 어, 엄마는 아무래도 윤아
네.
근데 세대가 좀
씨보단 송윤아 씨
네,
다르니까.
세대가 우리
세대가, 네.
세대가.
세대니까. 아니 그래도 이렇게 집에서 이번에 사, 남자 상대는 누구야 이렇게 하면은 가족들의 반응이 있잖아, 윤아 씨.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 추석이었잖아요.
음.
예, 예,
네.
추석에 이 친척분들을 만났는데 고모들이
음. 네.
예, 예. 너무 좋아하죠?
<laughs> 고모들이 어, 동해를 아시는데
동해 동해 동해.
네.
너무 멋지더라.
어. 어.
라고 하면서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오, 오.
그래서 너무 멋있게 나오더라. 너무 재밌겠더라. 이런.
진짜 창욱 씨,
음.
네.
응, 기분 좋죠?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좋은데요? 아, 오늘 분위기 좋은데요?
아, 좋은데요?
예.
네, 좋은데요?
어, 그러면 두 분 감독님 말대로 친해진 거예요?
아이, 그럼요.
아, 그렇죠.
예.
<laughs>
<laughs>
진짜 친해진 거예요?
아이, 그럼요.
아, 그럼요.
아, 진짜 창욱 씨나 윤아 씨가 어, 빚 보증 해달라면 얼마까지 해줄 수 있다.
네.
친해진 정도로 따지면.
그래도 돈은 주지 마.
다른 문제지. 그때, 그때 눈빛을, 그때 눈빛을 봐야 돼. 그때 눈빛을 보고, 아, 이 눈빛은 아니다. 이러면 이제, 아, 그때 눈빛을 봐야 돼.
아, 그 아무리 친해도 윤아는 돈 거래는 못한다.
아, 네.
어.
네.
아, 그래도 주지
지창욱 씨는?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
아, 정말이에요?
네.
네.
어, 아, 이 사람들 깔끔하네. 어, 요즘 젊은 세대야.
아, 똥거래 안 하네, 그죠? 자.
제 음잉에서 그런 게 아니라 저를 보고 비웃었어. 이렇게 옷 만지다 오는데 여기가 와, 아놀드 슈와츠제네거야.
음, 단단하죠? 아, 그러니까. 그, 이거 지금 경호원 역할하는 것 때문에 몸을 키운 거, 만든 거예요?
어, 어.
어떤 거예요?
어깨도 넓고.
네, 몸을, 운동을 좀 했어요.
예.
이번에 좀 이렇게 되게 남자다움, 그리고 좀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좀 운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예. 예. 어, 아, 정답이라네요. 아니, 진짜, 아니, 저도 같이 공연하면서 나시만 입은 걸 봤거든요. 민소매 옷을 입은 걸 봤는데, <gasps> 어깨가, 팔이,
그래도 어깨 뭐 유지태 씨 따라가겠어. 유, 유지태 씨가 지금 육십 가까이 나왔는데.
어우, 제가 봤을 때 어깨 깡패예요. 어깨 깡패. 유지태 씨 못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옆에서 본 결과, 예.
아, 근데 저도 유지태 선배님이랑 같이 작품을 했지만 유지태 선배님은 거의 어, 뭐랄까, 산 같아요.
네. 음.
산?
아, 산.
네.
그분은 또 키가 크잖아, 워낙.
네, 키도 어, 정말 크시고, 근데 저는 좀 동네 뒷산 같은?
크가, 키가.
조그만, 조그만한 산?
어우, 지금 사진 떴는데, 어우, 사진 떴어, 떴어. 어, 어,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얼,
어, 이거 무슨 사진인가요? 아름답다. 남자의 몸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구나.
얼굴은 이렇게 고운데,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멋있다.
이거 창욱 씨 몸이에요?
이야.
네, 저게 아마 저거는 힐러.
예.
아, 힐라한테.
힐러 할 때 지금 저거보다 훨씬 좋잖아.
네.
저 때보다 더 좋아졌거든요, 지금.
오.
얼마나 운동한 거예요? 몇, 뭐.
운동은 한 삼 개월 했나 봐요.
네.
제가 중국에 있을 때부터 운동을 계속 했었고, 네, 그리고 액션 스쿨은 한 달 정도 다녔어요.
아, 미리 준비하느라. 어. 분이 진짜 지금 이거 뭐 운동도 그렇고 식단 조절부터 시작해서 사실 뭐 윤아 씨도 뭐 소녀시대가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두 분이 지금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했겠습니까?
예. 오디션만 이백 번을 보신 분이에요. 연기를 하기 위해서.
이백 번을.
어.
이백 번.
네.
거짓말이죠, 이거?
이게 이제 회사에 들어가고 나서 어, 정식으로 소녀시대 데뷔를 하기 전에 뭐 작품뿐만 아니라 뭐 광고를
네. 네. 네.
아,
포함해서
네, 네.
포함해서.
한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정말.
그래도 엄청나게 많은 거지.
뭐 합격해서 촬영한 것도 있긴 했지만 그때 뭔가 철판이라고도 하죠.
아.
음.
그런 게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런 서른 가지가 넘는 아이스크림
음.
아.
있잖아요.
아, 스.
아.
응, 응,
네. 그 아이스크림 광고도 정말 오디션을 많이 봤었고요.
응.
네.
어.
어, 막 샴푸 광고, 라면
아.
샴푸.
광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허공에서 라면 먹기,
어.
음, 허공에서.
허공에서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샴푸하기 이런 거를 하면서
어. 네.
어.
정말 많이 자신감이 생겼어요.
아, 너무 재밌다.
어.
그런 거 오디션은 라면 먹으면 허공에서 아, 아무거나 먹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그냥 이제 라면 먹는 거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어.
라면 먹는 거 한번 해주세요.
음, 음.
그게 오디션이야? 그럼 머리 한번, 머리 감아주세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샴푸예요.
그, 그건 자기의 그런 아이디어에 따라 다른데 저는 뭐 그냥, 그냥 음 하면서 막 샴푸하고 혼자 아, 뭐
어. 응. 뭐야, <laughs> 어색해라.
이게 뭐 크로마키판 앞에서 그 액션 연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이런 거 비슷하지 느낌이.
그러면서 지냈었어요. 그쵸. 예. 어, 정말.
예.
원래 처음부터 배우의 길을 간 건 아니라면서요.
네, 아, 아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티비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배우들을 쉽게 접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되게 그게 쉬워 보였나 봐요.
음.
그래서 어느 순간, 어, 나 그러면 배우 해야겠다 해서
응.
준비를 해야 되잖아, 그러면 배우 하려면은.
저는 그런 것도 몰랐어요. 배우 하면 뭐, 뭐 준비를 굳이 해야 되나? 그냥 배우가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나 봐요.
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그냥 어머니, 엄마, 나 연극영화과 갈게요.
어, 다짜고짜.
어?
수가 없죠.
네, 그리고 제 친구 중에 먼저 연극영화과를 간 친구가 있어요.
예.
류덕환이라고.
어, 저
덕환이.
음.
네, 덕환이가 저 중고등학교 동창이에요.
유독을 하는데.
어.
아, 그래요?
네, 덕환이가 저한테 전화가 와서, 야, 창욱아, 내 생각엔 연기 학원 입시 준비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예. 예, 예. 예. 어.
그렇게 얘기를 해서, 네, 제가 뒤늦게 학원을 가,
학원을 갔어요?
어.
얼마나 다녔어요, 학원?
한 삼 개월 다녔던 것 같아요.
덕환이가 살렸네.
네.
그러면 학교 한 번에 붙었어요, 연극영화과?
어.
학교는 또 희한하게 한 번에 붙었어요.
그러면 부모님이, 그러면 뭐 이렇게 부모님이 뭐, 뭐 등록금이나 이런 것들은 뭐 지원은 했어요?
도움은 못 받았겠네.
어, 어떻게 했어요?
그냥 뭐 학자금 대출 받아서
음, 학자금 대출 받아서 집에 사정이 좀 솔직히 뭐 이렇게 여, 좀 넉넉하지 않은.
네, 뭐, 네, 넉넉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음, 잘 못해드려서 속상했을 때나 이랬을 때도 있었어요?
아, 그럼요. 너무 사회적으로 능력이 없고 돈도 못 벌고
어,
그렇지, 배우들.
그 어머니는 항상 뭐, 뭐 식당은 하셨었는데 뭐 장사도 잘 안 됐고,
응. 응.
아, 어머니 식당을 하셨구나.
네, 항상 몸이 아프셨고 뭔가 되게
예. 그 딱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아, 내가 이럴 때 어머니한테 잘해드렸어야 되는데 그, 그런 순간이 있잖아. 아, 내가 이거 못하고 있구나.
그냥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음. 예.
되게 새벽에 그냥 식당 이제 준비하러 나가시는데,
예.
아우, 추운데.
네, 되게 고되게 나가세요. 그러니까 막 뭔가 이렇게 활기찬 발걸음이 아니라 아, 그래도 이제 또 가서 해야지 이렇게 가, 가, 가시는데 뭔가 그때 당시에 내가 조금 내가 같이 좀 해드렸으면 어머니가 좀 덜 고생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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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 한 오 년, 육 년 전이네.
그쵸, 한 오 년 전?
창욱 씨는 그러면은 아, 지금까지 해드렸던 선물 중에 엄마께 해드려서 가장 뿌듯했던 거.
네. 네.
어, 내가 이거 해냈어.
어, 어머니는 사실
네.
엄마께 해드려서 가장 뿌듯했던 거. 어, 내가 이거 해냈어.
어, 어머니는 사실 현금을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정답입니다.
네, 어머니는 현금을 제일
그래,
띵동.
좋아하시는 것
그래.
예.
같고, 그냥 제 스스로 뿌듯했던 거는 그냥 집에 조금 있던 빚 갚은 거?
음, 빚.
오,
네. 다들 있잖아요, 빚.
예.
네.
예.
그래서, 네.
다 있죠, 뭐. 예.
그래서 그거를 내가 돈을 벌어서 갚은 거?
예.
네.
어.
어, 싹.
그렇죠.
싹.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뭔가 어느 정도 저한테는 의미 있는, 예, 그래서, 아,
예. 예. 아, 그럼.
집은 장만해 드렸어요?
어, 그럼요.
와!
어, 그럼요.
와! 엄마 집 이름으로 아니면 아직 전세?
어, 전세, <laughs> 전세.
전세. 아니, 중국에서 그렇게 떴다더니만 아직 중국에서 정산이 안 됐어요?
아, 정,
이제 막 들어오지, 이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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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산은 차곡차곡 잘 되고 있는데, 집은 전세로.
네.
예.
음.
네.